자, 아유, 우리 꽃분이 또 새끼 나려고 또 알 품나? 너 알 품게 내버려 둬볼게. 또 병아리를 또, 야, 이 꼬순이는 뭐 달라고 지금. 오늘은 사과입니다, 사과. 완전 우리 꽃분이도 알 품느라고 고생하는데 먹어. 먹어라. 먹어. 자, 한 손으로. 야, 수탁. 먹어, 수탁도. 완전 오늘 과일을 까가지고 줬네, 아주. 이런 주인이 어딨냐? 응? 야, 아주 그냥 껍데기가 아니라 알맹이를 주었습니다, 오늘은. 쟤들 지금 먹는 거 보세요. 알 품는 건 알 품는 거고, 먹는 건 또 먹는 거니까 저렇게 먹으면서 알도 품고. 네. 병아리는 난리 났네요. 먹기 바빠, 지금. 내부로 들어가기 바쁘다. 어? 형, 누나, 동생, 엄마가 어딨냐? 내 배가 지금 제일 배가 고픈데? 아주 그냥 먹이 앞에는 막 먹고 잡고 달아나고 뭐 그런 게 뭐 이 병아리들의 습성인 것 같아요. 얘는 사료를 먹고 있네, 이 와중에. 야, 사료는 언제든지 먹을 수 있지만 과일은 언제든지 못 먹는다. 자, 이게 먹을 게 많으니까 이것들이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. 자, 야, 수탁 너 체면 지키지 말고 빨리 먹어. 이따 국물도 없다, 너. 애들 다 먹고 나면은, 어? 자, <clears throat> 우리 병아리들이, 우리 수탁, 우리 닭들도 그렇고 참 다양한 걸 먹는 것 같아요. 사료를 기본식으로 해가지고 다양한 그 식자재들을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. 자, 뭐 얘는 뭐 먹다 마네요. 어쨌든 맛있게 먹어라. 자, 이제 방금 전에 요거 이제 미나리깡, 미나리깡은 아니고, 어이구, 바람이 부네. 이게 돌미나리인데, 미나리를 얘들 먹을 거를 심는 게 훨씬 더 여기가 가치가 있는 것 같아서 여기다가 돌미나리를 쭉 심었어요. 그리고 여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이거 이름 아시는 분도 있으세요? 이것도 먹는 건데 이거. 네, 이렇게 하고 그다음 배수로 좀 파줬어요. 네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하우스 안에도 이제 여기도 작업을 해서 틀밭을 만들 예정인데, 욕심 안 부리고 그냥 여기 보폭, 이 문 얘하고 이 정도 폭을 해가지고 사람 다니게끔 하고 딱 틀만 만들기 좋은 어떤 그런 지금 저거예요. 저 틀이 있어가지고 저기다 딱 기대가지고 방부목을 긴 거 두 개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대가지고 딱 하면 딱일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방금 전에 작업한 나만의 통나무 화단, 통나무와 돌 조합한 화단입니다. 이제 바닥도 이렇게 좀 이렇게 고르고 이렇게 좀 해줘야 되는데, 네, 이렇게. 네. 자, 뭔가 엉성하죠? 엉성한 맛이에요, 사실은. 엉성하게 해야 돼. 이거 뭐 너무 잘하면 뭐 기술자가 해야지. 자, 이렇게 해가지고, 네, 틀밭을 지금 잘 만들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가장자리를 흙으로 좀 잘 다져줘야지 나중에 무너지지 않겠죠. 네, 그리고 이제 바닥을 좀 이렇게 긁어서 좀 평평하게 평탄화 시키면은 좀 괜찮죠? 네, 뭔가 좀 가꾼 것 같은 느낌. 여긴 시멘트 블럭, 여긴 네, 텃밭이고, 여기는 딸기밭, 여기는 그냥 화초밭. 예, 화초를 뭐 여기저기 다 뭐 심어놓으면 좋긴 좋은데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서 그냥 한 군데다만 포인트로 그냥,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 얘네들이 나중에 이것도 크고 돌단풍도 있고 뭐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뭔가 뭐 괜찮을 것 같다 싶으면은 항상 옮겨져 가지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시점이 되는데, 올해도 여지없이 측량을 하는 바람에 이 딸기들이 만약에 가만히 내버려뒀으면 아주 올해 많이 진짜 아주 주렁주렁 달렸을 텐데, 또 이렇게 옮겨지는 바람에 열매를 못 맺을 것 같기도 하고, 또 이 앵두나무도 얘도 맛이 갔나? 왜 이렇게 불안한데? 자, 어쨌든 싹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뭔가 불안합니다. 이게 몇 번을 옮겼더니 애들이 그냥 옮기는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좀 그런 상황이 돼서 이렇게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이게 딱 하면은 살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살았나 죽었나. 어쨌든 살아야지. 이게 또 앵두나무 제가 제일 좋아했던 건데 어렸을 때. 자, 오늘도 이렇게 많은 정리를 했습니다. 정리는 끝이 없지만 이제 거의 바닥이 보입니다. 이제 이렇게 다 정리하고, 그리고 이제 정리한 것 중에서 여기 창고, 이 하우스 안에 이제 톱 실내 온실 이런 구조도 참 독특할 거예요. 위에는 창고, 밑에는 휴식처, 저기는 틀밭, 저기는 놀이터. 이거 몇 가지 기능이야 이거. 기능을 말로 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시설도 있고, 예? 사실 농막보다 여기가 더 좋아요. 다 있잖아. 테레비도 있고. 예? 그리고 저기 안에 상추도 따면. 자, 어쨌든, 예? 아주 좋은 장소로 이렇게 오늘 청소 깨끗하게 해놔서 또 이게 신발을 벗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과 이렇게 양말을 신고 들어가는 공간이 분리가 돼야지, 안 그러면 완전 엉망이 돼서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아주 그냥 화초 안에, 저 온실 안에 이렇게 상추가 있으니까 아주 싱그러워서 보기가 너무 좋죠. 아주 멋져. 예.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렇게 실내 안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뭐 보기도 좋고 뭐 기분도 좋고 재밌어요. 애기들 있는 집들은 저렇게 저 해먹이나 이렇게 그네 같은 거 하나 매달아 두면 또 애들도 또 재밌게 놀고, 또 누가 오더라도 심심하지 않고, 예, 아주 좋은 아이디어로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뭐 맨날 지붕하려고 했다가 엉뚱한 일만 하고 끝나네요. 예, 진짜 메인은 이제 저 컨테이너의 지붕과 저걸 해야 되는데, 야외 수전, 이제 수도가 연결이 돼야 이게 뭘 하든가 말든가 할 텐데. 자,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영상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, 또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